시편 129편 올라가는 노래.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여라. 그들이 나의 어릴 때부터 나를 많이 괴롭혔다. 그들이 나의 어릴 때부터 나를 많이 괴롭혔으나 그들이 나를 이기지는 못하였다. 밭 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고랑을 길게 만들었으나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심으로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다. 시온을 미워하는 자는 모두 수치를 당하여 물러가라. 그들은 자라기도 전에 시들어버리는 지붕 위의 풀같이 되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에도 묶는 자의 품에도 차지 아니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 것이다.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를 축복한다 라고 말하지 아니한다. 130편 올라가는 노래. 여호와시여, 깊은 곳에서 내가 주께 부르짖습니다. 주님이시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간구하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시여, 만일 주께서 죄악을 살피신다면 주님이시여, 누가 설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용서하심이 주께 있으니 주님을 경외케 하려 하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내 영혼이 기다리며 주님의 말씀에 내 소망을 둡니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님을 더 기다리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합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라라. 여호와께는 인애와 풍성한 구속이 있기 때문이다. 그분이 이스라엘을 그 모든 죄악에서 구속하실 것이다.